오늘은 셈의 장막에 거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주제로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셈이 장막에 거했다는 말은 유목민이라는 뜻이겠죠. 하나님이 셈의 장막에 거한다는 말이 어떤 뜻이 있을까요? 셈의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가나안은 셈의 종이 되고 하나님이 야벳을 창대케 하사, 하나님이 창대케 하사 셈의 장막에 거하게 하시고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셈의 장막에 거하게 되는 야벳, 뭐 좀 더 성경이 진행되게 되면은 아라, 아브라함의 복을 받는 열방, 그렇게 이제 이야기가 진행되겠죠. 셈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한다. 야벳이 창대케 되어 셈의 장막에 거한다는 계시를 아담 언약의 연장선에서 본다면 어떤 결과가 있을까요? 여자의 후손이 셈 족속의 후손으로 태어난다 라는 말로도 연결될 것 같아요. 하나님의 임재하심, 함께하심이 셈 족속, 특히 언약에 신실한 아르박삿부터 나홀, 데라, 아브라함, 이삭, 야곱의 장막 위에 함께 하시는 것으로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요. 셈의 장막을 하나님이 셈의 장막에 거하시는 것을 구속사적으로 살펴본다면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와 동행하시면서 시작되죠. 셈과 동행하시기 전에, 셈 위에 임재하시기 전에 에덴 동산에서 아담 하와와 동행했습니다. 그 이후에 에녹과 동행하심을 거쳐서 이제 셈의 장막에 거하심으로 이어집니다. 그런데 좀 더 가다 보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불러서 그와 동행하시지 않습니까? 그래서 아브라함과 동행하심, 아브라함의 장막 위에 거하심, 또는 이삭과 야곱이 어디를 가든지 복주심, 함께하심으로 이렇게 이어지죠. 그리고 출애굽 이후에는 불구름 기둥과 성막 성전으로 나타나고요. 그리고 그 하나님의 임재하심, 동행하심의 실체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백성 가운데 육신을 입고 삼십삼 년 동안 거하심으로 나타나는 것이 실체가 됩니다. 그리고 현재는 성도를 성전 삼아 동행하고 계시고 있고요. 최후를 보면은 계시록 이십일 장에서 말하는 것처럼 하나님의 거처가 사람과 함께하는 것으로 이어집니다. 그래서 셈의 장막에 거하시는 하나님, 그리고 야벳이 셈의 장막에 거하게 된다라는 것은 복음이죠. 복음.
예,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음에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와 그 어린 양이 그 성전이 되심이라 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셈의 장막을 구속사적으로 좀 살펴봐야 됩니다. 셈의 장막이 무엇을 말하는지, 이후로는 어떻게 이어지는지. 그래야지 셈의 장막에 거하시는 하나님, 야벳이 창대케 되어 셈의 장막에 거하게 된다는 말의 의미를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죽으심으로 야벳 족속 수많은 이방 민족이 셈, 아브라함, 이삭, 야곱의 장막에 거하게 된다는, 아브라함의 복을 함께 누리게 된다는 그런 뜻이죠. 예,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구원을 받게 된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셈의 장막에 거한다는 뜻을 예수님과 바울의 사역으로 헬라인 로마 제국에 돌아오는 것으로, 오늘날 열방 모든 족속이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것으로 성취됩니다. 셈의 장막에 거했다라는 말은 아브라함의 장막에 거했다라는 것으로 말을 바꾸어 수 있는데, 그 말은 언약 백성의 징표인 할례를 받았습니다. 아브라함의 장막에 거하는 자들은 물론 예, 이삭의 장막에 거하는 사람도 야곱의 장막에 거하는 사람도 하나님의 할례를 받게 하셨죠. 어디를 가든지 복을 주셨고 함께 하셨고. 그래서 성경을 읽다 보게 되면은 장막이 대해서 세 가지 의미로 나타납니다. 첫 번째는 당연히 유목생활을 하는 거주지가 되고요. 둘째는 하늘에 있는 본향을 바라보는 나그네의 삶을 의미하기도 하고요. 집 지을 수 있죠. 성 안에 살 수도 있는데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장막에 사는 삶을 살았다. 그게 본향을 바라보는 나그네의 삶입니다. 셋째는 에덴 동산, 성막, 성전의 중간 과정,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하심, 그들과 함께 동행하심, 그들과 함께 거하심의 의미로 사용됩니다. 아브라함의 장막이, 이삭의 장막이, 야곱의 장막이, 그 위에 하나님의 거하심, 동행하심, 임재하심이 있다 소리다. 그죠? 자세한 내용은 성전을 구속사적으로 연구하는 신학자들의 설명을 참고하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에서는 익숙한 사냥꾼인 고로 들사람이 되고, 들사람, 예, 나오고 있고, 야곱은 종용한 사람인 고로 장막에 거하니 해서 둘을 서로 비교하고 있습니다. 사냥꾼과 종용한 사람, 들사람과 장막에 거함.
에서는 육적이고 세상적이고 언약을 소홀히 여기는 사람인데 그것을 사냥꾼, 들사람으로 이해하고 있고, 야곱은 언약에 신실한 사람인데 그것을 종용한 사람, 장막에 거하는 사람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종용한 사람으로 표현되었는데 이거는 번역자의 성경 이해를 반영하는 듯해요. 성경에서 종용한에 해당되는 예, 탐이라는 말을 보게 되면은 예, 욥인데 그 사람은 온전하고 할 때 이 온전하고가 바로 종용한과 동일한 예, 탐입니다. 예, 너는 내 하나님 앞에서 온전하라 할 때 요때도 온전하다, 이게 종용한과 같은 뜻입니다. 그리고 피 흘리기를 좋아하는 자는 성실한 자를 미워하다 할 때 성실한 자, 이게 바로 종용한 사람과 동일한 것으로 보면 됩니다. 그래서 칼빈은 야곱을 경, 종용한이라는 뜻의 경건하고 진실한 사람으로 해석을 했고, 보스는 순례자의 길을 따르는 언약적 정체성을 가진 사람으로 종용하고 장막에 거한다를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클라인은 언약 앞에서 성실한 자세로 표현했고요. 계피는 언약 계승자로서 준비된 인물임을 강조하는 표현으로서 종용하고 장막에 거한다는 말로 이해를 했습니다. 다시 말하면은 에서처럼, 들사람 에서처럼 사냥을 좋아하는 세상적인 모험보다 예배와 언약적인 삶의 뿌리를 두어야 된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 야곱에 대한 한 줄 표현입니다. 종용하고 장막에 거했다. 칠십일 구까지 장가도 가지 않고 이삭의 장막에 거했다는 성경 말씀을 우리는 어떻게 해석해야 됩니까? 독실한 신앙인입니까? 아니면은 우리가 늘 이야기하는 것처럼 사기꾼 야곱입니까? 한번 고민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상입니다.